안녕하세요. 큰언니네 다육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이 마드리드 금 그 외 몇 가지를 커팅을 했잖아요. 커팅을 해가지고 한 일주일 되니까 이 새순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요 마드리드 금은 언제 했냐면은 12월 7일 날, 12월 7일 날 해서 한 일주일 되니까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요 영상은 11일 날 영상을 촬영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한 얼마 안 된 거죠. 근데 이렇게 나가지고 벌써 이렇게 자랐죠. 얘들 수형이 너무 예뻐서 이 커팅을 안 하려고 그랬었어요. 그리고 겨울이라서 안 하려고 그랬었는데 동형이라서 자라기 때문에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했죠. 했더니만 한 일주일 되니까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게 먼저는 이 큰 애들이 먼저 나왔어요. 그리고 밑에 애들은 작은 이 애들은 좀 늦게 나왔어요. 건강하면은 더 빨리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 로제트마다 이렇게 많은 새순들이 바글바글 나왔답니다. 이 겨울에 아무리 키핑장이라도 춥잖아요. 근데도 이렇게 작은 얼굴들까지 다 새순이 나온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. 빨간 데다가 파란 순이 나오니까 지금은 예쁘죠. 근데 얘들 수형이 예뻤지만 이제 당분간 미워질 거예요. 요 이파리들이 다 이제 떨어지고 새로 나온 순들이 수형을 만들기까지 몇 달은 아마 미워질 겁니다.
그리고 요 마드리드금 커팅은 아마 한 달 4일? 3일? 그 정도 됐죠. 그 이만치 자랐습니다. 그리고 여기 문버스트는 12월 19일 날 했습니다. 저 마드리드금은 12월 7일 날 하고 얘는 12월 19일 날. 근데 이 문버스트가 더 빨리 나왔어요. 거의 다 일주일 만에 나오는데 얘는 일주일도 되기도 전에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 얘들도 이렇게 많이 나온 거 보세요. 너무 신기해요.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성장기라서 자구를 많이 내는 거 보니까 얼마나 신기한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. 요 문버스트도 요 건강한 큰 얼굴은 빨리 나오고 요 작은 애들은 좀 늦게 나왔어요. 그래서
잠겼어.
그리고 여기는 일본 염자 알젠티아 금이에요. 요 신보혜성님이 우리 다스랑 모임에 모든 식구들에게 하나씩 나눠줬던 알젠티아 금이거든요. 근데 얘도 저 문버스트 할 때 12월 19일 날 다 커팅을 한 겁니다. 그랬더니 하나에 두 개씩 다 나왔네요. 요 염자는 오스비키아 금, 얘도 염자죠. 여기 꽃이 피려고 망우리가 잔뜩 져 있는 아이는 신동. 참 피기 어렵네요. 한참 됐는데 지금도 이러고 있네요. 여기는 오스비키아 금 염자.
잎사귀들이 너무 화려하죠? 진짜 예뻐요. 얘 아이들도 커팅을 할까 생각했거든요. 생각할까 했는데 더 이따 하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은 커팅을 하려고 보니까 이 옆에서 양쪽에서 이렇게 새싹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좀 더 커야 커팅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화재가 제가 그늘에다가 놀 자리가 없어서 그늘에다 처박아 놨더니 웃자라 가지고 이렇게 형편없이 늘어진 거를 다 커팅을 할까 하다가 그냥 내버려 뒀거든요. 그랬더니 그래가지고 이제 햇빛에다 갖다 놨더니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면서 수형이 늘어지고 꽃도 핀답니다. 그래서 그냥 이 화재는 늘어진 수형으로 키워보려고요. 여기는 이름표 없이는 모르죠. 이름표를 보면은 미니벨인데 수형이 너무 예뻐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. 이 아이가 처음에 살 때부터 이렇게 늘어졌었어요. 조금 약간 늘어진 걸 샀는데 이렇게 자라면서 다시 올라옵니다. 요 미니벨은 순이정원님이 저한테 다수의 농원에 와가지고 선물해 준 건데요. 수형이 너무 예쁘고 물 들어가는 모습도 너무 예쁘죠? 많이 자랐습니다. 여기 온풍기 바람이 너무 시끄럽죠? 요거는 미니벨 금인데 이 지금 초록초록한데 여기 영상이 더 초록초록하네요. 원래는 이렇게 파랗지 않은데 여기 키핑장에 요즘에 너무 추우니까 우에를 걷어주지 않아 가지고 햇빛을 못 봐서 이렇게 파라졌는데 영상이 더 파라네요. 실제는 이렇게 파랗지 않습니다. 미니벨 금하고 미니벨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.
오늘은 이렇게 커팅해서 새순이 나온 게 너무 신기해 가지고, 이 커팅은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요 작은 순들을 잘라버리고 그 생장점을 손톱으로 긁어야 돼요.